안녕하세요. 마음을 울리는 지혜와 역사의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따스한 은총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준다면 소중한 사람과 함께 나누어 그 온기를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것 또한 우리가 서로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실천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처럼 사랑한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본질적인 사랑의 표현 방식, 바로 섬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남자가 몸에 심각한 이상을 느끼고 병원을 찾았습니다. 여러 검사를 마친 의사는 남편 대신 아내를 먼저 불렀습니다. 의사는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정말 안타깝지만 남편께서는 매우 희귀한 병에 걸리셨습니다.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목숨을 잃게 될 겁니다. 아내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자 의사는 다급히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꾸준한 치료와 함께 아내분의 절대적인 도움이 있다면 남편께서는 완치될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남편분은 철저한 식단을 지켜야 합니다. 매일 세끼 아주 건강한 식단으로 직접 요리해 주셔야 해요. 그리고 집안은 먼지 하나 없이 청결해야 합니다. 잠시도 남편 곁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아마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힘드실 겁니다. 하지만 아내분께서 이 모든 것을 해내신다면 남편은 살 수 있습니다. 아내가 진료실을 나오자 남편이 초조한 얼굴로 물었습니다. 여보, 의사가 뭐래? 아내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의사가 아주 나쁜 소식을 전하더군요. 당신 죽는데요. 우스갯소리 같지만 우리 삶의 모습을 정확히 꼬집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의 필요를 보면서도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 나한테 그럴 시간 없어. 솔직히 말해볼까요? 때로는 귀찮고 때로는 자존심이 상해서 내가 왜 저런 일까지 해야 해? 라는 교만한 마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마음을 완전히 뒤엎는 예수님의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상식을 뛰어넘는 섬김의 사랑으로 주변 사람들을 끊임없이 놀라게 하셨습니다. 시간적 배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바로 전날 밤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유월절은 우리에게 설날이나 추석처럼 아주 중요한 명절입니다. 단순한 명절이 아니라 과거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된 것을 기념하는 하나님의 구원과 약속이 담긴 거룩한 날이죠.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삶 전체가 바로 이 순간을 향해 달려왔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엄청난 감정의 소용돌이가 그분의 마음을 휘감고 있었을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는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바로 그 저녁 식사 자리, 가장 사랑하는 제자들과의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악마는 이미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배반할 생각을 집어넣은 후였습니다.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불과 몇 시간 후면 가장 믿었던 제자에게 배신당하고 온갖 모욕과 고문을 당한 뒤 십자가에서 죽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비장하고 거룩한 순간에 제자들 사이에서 어처구니 없는 다툼이 벌어집니다. 우리 중에 누가 가장 위대할까? 마치 어린아이들처럼 서로 자기가 더 높다고, 더 인정받는다고 뽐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요한은 예수님이 가장 사랑하는 제자는 바로 나야 라고 했을 것이고, 베드로는 나는 물 위를 걸었다고, 너희들은 배 안에만 있었잖아 하고 소리쳤을 겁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가 비꼬았겠죠. 그러다 물에 빠졌으면서 예수님께서는 이미 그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너희 중에 가장 위대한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느니라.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위해 내 목숨을 내어주러 왔노라. 예수님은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사랑하는 제자들을 둘러보셨습니다. 그분의 눈에 무엇이 보였을까요? 바로 교만한 마음과 더러운 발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시 이스라엘의 길은 대부분 흙먼지가 날리는 비포장도로였습니다. 사람들은 샌들을 신고 하루 종일 그 길을 걸어 다녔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발은 온통 흙먼지와 오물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오면 주인이 가장 먼저 하는 일 중 하나가 손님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집주인이 직접 손님의 발을 씻어주는 일은 절대로 없었습니다. 그것은 집안의 가장 낮은 종, 심지어 노예가 하는 일이었습니다. 주인이 발 씻을 물을 내어주는 것은 나는 당신을 환대할 만큼 여유가 있고 이 천한 일을 대신 해줄 종도 있소 라는 과시의 의미도 담겨 있었습니다.
만약 존경하는 스승님이나 귀한 손님이 우리 집에 왔는데 제가 신발을 닦아드리겠습니다 가 아니라 제가 직접 발을 씻어드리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겁니다. 바로 그 순간 예수님께서 식사 자리에서 일어나셨습니다. 그분은 겉옷을 벗으시고 허리에 수건을 두르셨습니다. 그리고 대야에 물을 떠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 시작하셨습니다. 방 안의 모든 공기가 멈췄을 겁니다. 제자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한 나라의 존엄한 왕이 당신의 집에 찾아와 제가 당신 집 화장실을 청소해드리지요 라고 말하는 것보다 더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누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요 평화의 왕자이십니다. 살아있는 물이시며 생명의 빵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여 세상의 빛이십니다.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왕중의 왕이시며 주중의 주이신 그분이 사회에서 가장 낮은 자에게나 맡겨지는 그 천한 일을 하기 위해 무릎을 꿇으신 것입니다. 교만한 마음으로 가득 찬 제자들의 더러운 발. 예수님께서는 그 필요를 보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은 내가 하겠다. 그리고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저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 난 너무 중요하고 너무 바쁜 사람이야. 저건 내 수준에 맞지 않아. 저는 제 자신을 이렇게 훈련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제가 감당할 수 있는 누군가의 필요를 보았을 때 스스로에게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이 저에게 맡기신 임무입니까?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하나님, 제가 무심코 지나쳤을 필요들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십시오. 상처받은 이들의 신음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돌볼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제가 도울 수 있는 필요를 만났을 때 잠시 멈추어 하나님, 이것이 저를 위한 당신의 부르심입니까? 라고 묻게 하소서. 신기하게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무언가를 하길 원하신다고 강하게 느껴질 때는 대부분 제 마음속에서 이건 내 수준에 맞지 않아, 난 이걸 하기엔 너무 바빠라는 교만한 생각이 들 때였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큰 철물점에 물건을 사러 갔는데 작고 연약해 보이는 할머니 한 분이 선반 높은 곳에 있는 아주 큰 전지가위를 꺼내려고 낑낑대고 계셨습니다. 할머니 몸집만 한 가위였죠. 주변에 직원이 없어 제가 다가가 할머니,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하고 여쭈었습니다. 할머니는 정말 고마워하시며 제 도움을 받으셨습니다. 저는 가위를 카트에 실어드리고 제 갈 길을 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서 저 할머니를 도와드릴 수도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시간도 없고 굳이 내가 할 일은 아니잖아 라는 생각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그때 오래전 돌아가신 제 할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제 할머니는 70세가 넘어서도 혼자서 넓은 마당의 잔디를 깎으셨습니다. 저는 늘 마음 아파하며 생각했습니다. 누군가 15분만 시간을 내어 우리 할머니를 도와드렸더라면. 그 순간 철물점의 그 할머니가 바로 제 할머니처럼 느껴졌습니다. 내가 할 수 있잖아. 이 일은 내 몫이다. 저는 다시 할머니께 돌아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이상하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댁에 가서 저 나뭇가지들을 잘라드리면 안 될까요? 할머니는 저를 보며 물으셨습니다. 젊은이, 정원사인가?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할머니. 오늘만큼은 제가 할머니의 정원사입니다. 제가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자신에게서 눈을 돌려 볼 수 있는 눈과 들을 수 있는 귀, 그리고 돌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삶 곳곳에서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구나. 이건 내 몫이구나 하는 순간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친구가 이사를 하는데 도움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바쁘지만 나도 예전에 도움을 받았었지. 내가 도와줘야겠다. 이건 내 몫이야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교회에 갔는데 쓰레기통이 넘치고 있습니다. 누군가 치우겠지라고 생각하는 대신 내가 치울 수 있잖아. 이건 내 몫이야 라고 생각하며 쓰레기 봉투를 들게 됩니다. 섬김은 내가 하는 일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의 정체성이 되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가 바로 나 자신입니다. 17년 전 제 아내가 운전 중에 실수로 앞차를 살짝 들이받은 적이 있습니다. 경찰이 와서 보았지만 두 차 모두 아무런 흠집이 없어 그냥 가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상대방 운전자가 전화해서 수리비로 수백 달러를 요구했습니다.
당시 저희에게는 정말 큰 돈이었습니다. 우리는 기도했고 성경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누가 너의 속옷을 가지고자 하거든 겉옷까지도 내주어라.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정하고 그에게 돈을 주었습니다. 그저 좋은 본을 보이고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17년이라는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완전히 잊고 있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몇 주 전 20대 초반의 한 젊은 여성이 아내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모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사모님의 삶이 제 인생을 바꾸었거든요. 아내가 무슨 뜻이냐고 묻자 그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6살 때 사모님께서 저희 아빠 차를 뒤에서 박으셨어요. 아빠가 돈을 요구했을 때 사모님과 목사님께서 저희 가족을 대하는 방식은 정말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그 일을 잊지 못했고 결국 사모님의 교회에 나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 온 가족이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되었습니다. 17년 만에 들려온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전혀 듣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행하는 섬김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지 당신은 평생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올바른 태도를 가질 때 올바른 행동이 뒤따르게 됩니다. 섬김은 단순히 우리가 하는 어떤 행동이 아닙니다. 섬기는 자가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필요를 채워주는 교회를 찾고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영적인 소비자가 아니라 영적인 기여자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나를 위해 존재하는 곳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교회이며 우리는 세상을 위해 존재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줄 곳을 찾는 사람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을 섬길 때 하나님은 삶을 변화시키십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변화되는 삶은 바로 당신 자신의 삶입니다. 어떤 자매님은 젊은 시절의 방황과 아픔을 딛고 이제는 10대 소녀들을 돕는 일에 자신의 삶을 헌신합니다. 과거에 자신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돕는 것이 그녀의 가장 큰 기쁨이라고 말합니다. 또 어떤 분은 시각장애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교회 안내팀에서 봉사합니다.
그녀는 사람들이 사랑받고 환영받는다고 느끼게 하는 데에는 그 어떤 변명도 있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제 친구 중 한 명은 귀에서 끔찍한 소음이 멈추지 않는 이명으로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는 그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 아내와 함께 교회에서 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동안에는 고통이 줄어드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봉사를 통해 소중한 친구들을 사귀었고 삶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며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명은 내 인생 최악의 고통이었어. 하지만 만약 이 교회를 만나고 이 소중한 친구들을 얻기 위해 다시 이명과 싸워야 한다면 나는 기꺼이 그 길을 다시 걷겠어. 자신에게서 벗어나 다른 사람을 섬겼을 때 그의 삶은 더 나은 방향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결혼 생활을 바꾸고 싶으십니까? 배우자를 섬기십시오. 친구 관계를 바꾸고 싶으십니까? 친구들을 섬기십시오. 당신의 공동체를, 당신의 삶을 바꾸고 싶으십니까? 다른 사람들을 섬기십시오. 당신이 다른 사람을 섬길 때 하나님은 삶을 변화시키시며 가장 먼저 변화하는 것은 바로 당신의 삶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위대한 자는 누구입니까? 바로 섬기는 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교만한 마음과 더러운 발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일은 내가 하겠다. 이것은 내 몫이다. 우리가 볼 수 있는 영적인 눈과 들을 수 있는 귀, 그리고 돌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질 때 우리는 주변의 필요를 보게 될 것이고 우리의 삶은 결코 이전과 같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이 일은 제 몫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처럼 사랑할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섬기는 자의 마음을 주옵소서. 단순히 섬기는 행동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자가 바로 우리의 정체성이 되게 하소서. 세상의 필요를 보고 당신의 사랑을 나타낼 방법을 끊임없이 찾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야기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섬김을 통해 오는 하나님의 깊은 평안과 기쁨.